오케이. 일단 그렇게 하자 그럼.
화이팅.
파이팅.
아니.
화이팅.
상대 라인 라인이야 라인.
상대 윈스? 어, 라인이야?
음, 맛있다.
우리
주방 말해.
음, 잠깐만.
상대 브리 라인. 남집 라인.
주방 가능?
디바 디바 부좋아요. 디바 부좋아.
주방 하나만. 잠깐만.
한 개 더 있다.
아,
총갈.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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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좋아.
주방 가능?
잠깐만. 주방 하나만.
지금 저기 야, 야타 부좋아 위에.
위에 자리야.
한 개 더 가능.
디바 좀 케어할게.
지금 브리 부좋아.
나 디바 케어 중.
나 주방, 에, 점프 뛰면서 봐.
라인 부좋아.
자리야 힐 밴.
자 이 층 자리야 부좋아.
상대 별로 없는데?
힐 안 돼.
음,
자리야 떨궈놨어. 천천히 해봐 이거. 얘네 이 층 못 먹어. 얘네 이 층 못 먹어.
음,
우리 우리 잘할게요.
자리야 케어 좀, 케어 좀.
음. 천천히, 천천히.
살아요?
나눠만 채우면서 하면 돼. 주방 하나만.
좋아 한 번만 안아 좋아 좀.
어.
없어 없어.
라인 부좋아.
나노 칠십.
비트 찍고 가자. 와볼래?
여자
와볼래? 야타 볼래? 야타?
라인 재워놨어.
아까 잡았고 라인 칠래 라인?
아,
이거 라인 보자 라인 보자.
위에 볼게. 아 오케이.
총갈 총갈 총갈.
빼, 빼면서, 빼면서.
어 씨.
아이고 여기 터지네.
오 쉣.
와,
비트랑 자폭 빠지.
근데 라인 없.
그럼 라인 냈다. 야타 없고 라인 없어. 빠질게.
우리 먼저 잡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우리 한 명 잡았을 때.
윈스가 이 층 한번 상대 일 층 했으니까 윈스 이 층 한번 뛰고 그 다음 뭐야 다음 뭐야 다음 점프 때 밀어주자. 윈스 점프 하나 있을 때.
오케이 오케이.
아, 나 이 층 올라갔다.
나 화물 밀게 나는.
우리 우리 나노 있어.
음, 잠깐만.
나노 가능. 점프하면 줄게.
주방 가능?
디바 부좋아.
지금 줄래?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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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좋아. 저 저 저리 킬게요 그냥.
아,
아, 나 떨어졌는데?
그래 볼래?
형아, 나 봐주라.
브리 치는 중 브리 치는 중.
어어.
네. 아, 안 돼.
브리 원이야 브리 원이야.
글쎄, 글쎄.
나이스.
에, 라인, 라인 반피, 라인 반피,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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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나이스.
다리야 볼래?
자리야 봐야 돼 자리야.
자리야 봐야 돼, 자리야.
이거 디바 지금 불러와요?
형원이 앞으로, 형원이 앞으로.
야,
어.
자리야 원, 자리야 원.
거점 내가 일할게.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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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루시오
디바 필, 디바 필, 디바 필, 디바 필.
디바 필 디바 필 디바 필. 나이스.
바탕 빠진 거가? 그거?
거점에 성화만 있어. 우리 자탄이야, 우리 자탄.
아니
탄 안 빠졌어.
아, 공, 공을 너무 많이 썼다.
그니까 나는 난 썼는데
상대 망치 빠졌고.
상대 안 빠졌어.
또 안 빠진 것
상대 어디 갔노?
이번엔 랠리 빠졌어.
같은데. 랠리 빠졌나?
아나타 이 층 가볼래?
망치랑 랠리 빠짐.
상대 안
아, 이 층, 이
이거
뛰어.
층.
아,
이거 그냥 브리 쪽으로 다이브 칠래 그냥?
화물 밀면서 해줘.
그냥 이 층이야 이 층이야.
아,
브리 쪽으로 다이브 치고 싶긴 한데.
잠깐만, 라인 내려오면. 잠깐만, 지금 바로 갈 준비?
어.
잠깐만.
어.
가능해 나.
가자, 가자, 가자.
heal ban, heal ban, 야타 힐 밴, 야타 힐 밴.
딜라인
브리 원이야.
한 번 더 해봐, 한 번 더 해봐, 한 번 더 해봐.
두번, 잡았어.
주방 있어. 한 번 더 해봐.
나 걸렸어.
와, 다 잡긴 했어.
아,
아, 나 샵이다.
와, 나 밀렸다. 바다
우리 힐러
빼자, 빼자.
빠짐.
없어?
너무 빠졌지, 공? 얘네?
바다.
자탄, 자폭.
가자 빠졌고.
바다에 돌.
안 잡고? 들어가. 칠공 아까, 토를 아까 빠졌나?
이거
초월 못 봤던 것 같아.
뭘.
나 타님 그냥 아, 형님 돌 돌죠 그냥?
토,
음, 돌아도 돼.
어 오케이.
아나 아나 쪽에 제가 그냥 붙어.
주방 한 개 더 있어.
아,
상대 이 층?
나를
잠깐만 기다려봐.
쪽에 세 명. 이거 그- 뭐야?
나이스.
딜라인 다 입었다. 화면 밀면서 해볼래?
밀고 있어.
한번 머물러 오지?
우리 하나 없어?
아,
내려와 동재야. 아이고.
거점. 와, 나 녹는다.
이거 그냥 라인 써야 될라나?
이런, 씨발. 나,
비벼 수진아.
잉. <laughs>
아, 존나 아픈데? 자리를 봐야 되나? 자리가 너무 오래 살아있네. 어떻게 되지? 감이 안 잡혀요.
근데 이게 약간 힐러들이 사실 죽으면 안 되긴 하거든? 상대가 라인이라서.
계속 갉아먹으면서 해야 되는.
아, 따마. 달달하이.
고마 어때 보여?
꿈이 또 점수 탄다.
어? 어?
아 근데 여기서 이길라 하지 말자 그냥. 약간 그냥 시간 해보자 저번처럼. 저번처럼 막으면은 너무 좋은 거고.
편하게 해, 편하게.
어, 편하게 하자 이번 판.
네,
생각이 많아지면 안 돼.
잠깐만.
그건 맞긴 해. 뭐 그냥 원래 하던 대로 해. 각자 하던 대로.
아씨 콜라 쏟았다. 큰일 났다 씨.
어?
상대 아나?
아, 윈스인가 보다.
얘네 원숭이?
아나브리다, 아나브리.
아,
주방이
아나부리가 돼?
주방 하나 줄래?
응, 돼요.
지금 저기 윈스턴 부조화예요?
아 너무 좋다. 자, 우리 원숭이 계속 해봐. 주방 가능?
원숭이, 나 주방 줘봐.
총갈이야, 총갈이야.
브리 보자 브리 부조화.
뭐,
루시우원?
아, 자리야가 여기.
아이고.
자리야가 여기.
여기서 하자 여기서 하자.
오늘 거 빨자, 오늘 거.
디바 볼게. 디바 볼게.
우리 이 층에서 살아있기만 해도 돼.
자리 올라온다?
아나 여기 자리 잡았어. 오른쪽 이 층.
응,
이거 자리야 봐야 될 것 같아요.
응.
근데 자리야 못 잡을 것 같은데? 일단 때릴게.
나
효원아, 일로 와봐. 아, 먹힌다.
아이고.
오, 쉣.
아, 씨발 존나 아프네.
<laughs> 까비, 까비.
네.
가비 가비.
까비.
힘을
이제 한번 시원하게 뛸걸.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시원하게 해라.
그냥 라인 하자 우리.
<laughs>
음, 어차피 육육은 어차피 해야 되는 맵이었고.
어, 육육은 해야 되는 맵이야. 그렇지. 이제 이제 우리 맵 하면 돼.
윈스 두 번밖에 못 쓰지 않아?
아니요, 이거 다 쓸 수 있어요.
이건 다 뜰 수 있어.
아, 그래?
자유, 자유자라.
자유는 다 돼.
아, 아. 룰을 왜 이렇게 까먹지?
<laughs>
관심 좀요.
매주 바뀌니까.
아, 이번에.